도빵TV입니다. 오늘은 피아노 타일을 해보려 하는데요. 제가 그렇게 잘하지는 않지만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9레벨까지 갔으니까 여기네요. 우선 캉캉은 제가 진짜 못하니까 트리치 트라치 폴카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아, 진짜 어려워요. Oh my god, strange. 아, 그러면 시장조 서곡을 해보겠습니다. 점점 뒤로 가면서 하겠습니다. 재미없다고 악플은 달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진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 실력이 진짜로 안 나와가지고요. 아, 모르겠다. 아, 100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긴장을 좀 해가지고요. 아, 잠시만요. 광고가 떴네요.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조금 이따가 동영상을 다시 찍겠습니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이제 소리 좀 키겠습니다. 소리를 안 켜고 있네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유리성을. 아씨. 잠시만요. 우선은 다시 처음부터 701이 최고 기록. 처음부터는 되게 쉽습니다. 미션 끝나면 동영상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피아노 타일은 뭐 많이 하던데요, 애들이. 그래서 저도 한번 진짜 최고 기록 보이시죠? 이 최고 기록이 제가 제일 잘한 겁니다. 이상으로 피아노 타일 리뷰 게임 리뷰를 마치겠습니다.